약도 운동도 하기 힘드시죠? 그럴 땐 그냥 걷기만 해보세요. 하루 삼십 분 걷기, 우리 몸에 어떤 변화가 생길까요? 걷기는 가장 안전하면서 효과적인 유산소 운동입니다. 심장 건강, 혈압, 혈당 조절, 체중 감량까지 도와줍니다. 특히 무릎 관절에 무리가 적어 시니어에게 딱 맞습니다. 걷기만 해도 머리가 맑아집니다. 혈류가 증가하며 뇌 기능이 활발해지고 세로토닌과 엔도르핀이 분비되어 우울감도 줄어듭니다. 걷기는 하루 삼십 분, 주 오 회 이상이 가장 이상적입니다. 한 번에 삼십 분이 힘들다면 십 분씩 나눠서 세 번 걸어도 똑같은 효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. 정확한 자세로 걸어야 효과가 있습니다. 고개는 들고 시선은 십 미터 앞, 팔은 자연스럽게 흔들고 발뒤꿈치부터 착지하세요. 걷기의 효과는 하루아침에 나타나지 않지만 삼 일, 일 주, 한 달이 지나면 확실히 느낄 수 있습니다. 매일 기록하며 습관으로 만들어 보세요. 걷기만 해도 달라집니다. 약 대신 걷기, 병원 대신 공원. 오늘 십 분이라도 걸어볼까요? 작은 발걸음이 건강한 내일을 만듭니다.